자, 뒷중심을 먼저 놓으시고 어깨를 놓으십니다. 이제 혹겹이니까 여기 바로 뒤가 나오겠죠. 뒷중심 놓고 어깨 옆목점 놓으시고요. 자, 거의 일 대일이죠. 여기도 어깨 놓으시고요. 자, 여기 어깨는 이렇게 저는 헤링 테이프로 마감을 해줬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중요한 지점 요렇게 단추단, 요 단추를 다는 부분이 단추를 다셔도 되고, 요것처럼 요렇게 해서 이제 그냥 여밈으로만, 단추를 별도로 달지 않고 여밈으로만 사용하셔도 되고, 요, 요 고리 안 달고 여기서 단추 다셔도 됩니다. 자, 여기에 중심 잡아 놓으랬죠? 중심 그 부분에 요 앞 딱 갖다 놓으십니다. 카라의 끝, 카라의 끝 갖다 놓고 한번 임시 고정. 그 다음 중심을 접으셔서 여기가 뒤집어지겠죠? 다시 여기 중심, 중심 표시해 놓으랬죠? 중심을 뒤집으셔서 자, 여기까지만 해놓겠습니다. 여기 거꾸로 뒤집었죠? 나중에 펼쳐보시면 요렇게 카라, 카라가 앞 중심선에 딱 끝이 오게 되죠. 그리고 안에는 요런 식으로 요런 식으로 마감이 되죠. 자, 여기 나중에 상침, 상침 해줄 겁니다. 요 카라선 하고 나서 그 다음 반대편 어깨 달고 나시면 앞중심선이 어디 있느냐, 몸판에 있다고 했죠. 몸판에 앞중심선이 있습니다. 자, 요쪽 부위가 어렵습니다. 임시 고정 한번 하고요.
자, 앞 중심선에 딱 맞췄죠. 그 다음 얘는 요렇게 두 번 접히거든요. 끝이 한 번 접히고 두 번 접힌단 말이에요. 그러면 여기에 있는 시접이 이렇게 될 거거든요. 거꾸로 뒤집으라 했으니까 요 단추고리가 있는 부분을 한번 꺾으시고, 그 다음 여기 접는 선 한번 꺾으시고, 그리고 두 번 꺾입니다. 여기 시접이 많으니까 한번 시접을 조금 치겠습니다. 요렇게 저, 요렇게 요렇게 한번 접혔죠. 얘를 거꾸로 뒤집어서, 자, 여기는 두껍기 때문에 밀릴 수가 있거든요. 조심하셔서 밀리지 않게 하시는 게 관건입니다. 두 겹입니다. 이 부분 두 겹이랬죠. 그러면 여기 시접이 많이 모여 있죠. 나중에 좀 쳐야 됩니다. 뒤집어 주시면 여기 한번 요렇게 접치고, 여기가 요렇게 접치면서 앞카라가 요렇게 모여집니다. 자, 이제 나머지 부분 하시겠습니다. 이 부분에 시접이 많이 모이기 때문에 확인만 하시고 나시면 시접을 좀 치겠습니다. 부속물 시접을 좀 잘라내어서 요렇게 조금 얄쌍해지도록 맞춰주십니다. 자, 뒤집어 놨던 것도로 펼치셔서 목선을 따라서 이제 재봉해 주십니다. 자, 관건은 뭐냐? 관건은 당기지 않는다. 오버록으로 하실 분은 한번 재봉해 주셔서 오버록 하시면 되고, 헤링 테이프 하실 분은 요때 헤링 테이프 같이 해버리십니다.
단추단 안쪽에서 시작해서 헤링 테이프를 살짝 당기십니다. 곡선이기 때문에 그렇겠죠. 헤링 테이프를 안 하실 분은 인바이어스 하는 식으로 바이어스를 해, 인바이어스를 해주셔도 됩니다. 늘어나지 않기 위해서 당겨준다. 또 너무 많이 당기면 또 지나치게 모여질 수도 있어요. 힘, 힘 조절은 적당히 이제 원단이나 이런 거에 따라서 조금씩 차이 나죠. 어쨌든 살짝 당긴다. 바이어스로 하시는 분들은 당기면 안 됩니다. 좀에만 당깁니다. 좀에만. 자, 이 부분도 접쳐놨던 거 펼치셔서 요 안으로, 단추단 안으로 들어가도록 해주십니다. 그래서 잘라내시고요. 뒤집으면 요렇게 요렇게 선이, 목선이 모아지겠죠. 자, 이런 식으로 목선이 모여지겠죠. 자, 이제 헤링 테이프를 마감하겠습니다. 오버록 해 오신 분들은 오버록 한 거를 접어서 이제 상침하시면 됩니다. 헤링 테이프 하셨던 분들은 여기 두 선, 두 시접이 두껍기 때문에 좀 치내셔야 됩니다. 근데 한 번에 다 치내면 테이프 그 두께가 많이 두꺼워지기 때문에 서로 단차를 조금 주셔서 시접을 자르십니다. 너무 짧, 짧게 하면 세탁을 하든지 옷을 입고 벗고 할 때 어, 터질 수 있겠죠. 그러니까 또 너무 짧게 자르면 안 되고, 헤링 테이프 바깥으로 튀어나오지 않을 만큼만 자르셔서 쌍침해 주시겠습니다. 자, 시접을 자르고 올게요. 이제 트임 부분에 상침을 할 건데 여기 상침하기가 조금 어렵습니다. 어, 안에서 하면 바깥에서 조금 안 이쁘게 나오고, 그렇다고 해서 또 반대편에서 겉에서 하면 안이 좀 미워지고 그렇습니다. 그래서 그냥 편하게 하시려면 이렇게 뜨십시오. 그냥 아, 뭐 스트레스 받아가면서 할 필요 없으니까. 얘는 뭐 뒤집어지거나 고정이 안 되거나 하진 않으니까 이렇게 떠주시면은 속이 편합니다. 빨리 끝납니다. 안 그러면 스트레스 억수로 받거든요. 이렇게 해서 떠주십시오. 어디까지 뜨느냐, 그냥 뜰 수 있을 만큼만 뜨시면 됩니다. 뒤집어지거나 바깥에서 보이거나 하지 않기 때문에 그냥 어, 거기에 고정만 되어 있으면 되니까 애써서 막 하다가 바늘 뽑아먹고 스트레스 받고 이러지 마시고 이렇게 해서 떠주십시오. 얼마만큼 그냥 할 수 있는 만큼만. 특히 이쪽 위에는 안 보이거든요. 안쪽으로 뒤집어지기 때문에 보이지 않는 부분이라서 어, 또 들썩거리는 부분도 아니기 때문에 굳이 애써서 멀리까지 하실 필요 없습니다. 요 중간 경계선에서 조금만 올라왔습니다. 자, 끝내주시고요. 자, 여기 마감됐죠? 끝에서 이렇게 깨끗합니다. 얘는 항상 이런 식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반대편이 이쪽 선이 보일 일이 없거든요. 그래서 굳이 안 해주셔도 된다는 거죠. 요렇게 돼, 항상 요렇게 돼 있으니까. 자, 이제 목선을 따라서 여기 인바이어스나 헤링이나 또는 오버록 했던 선 목에 상침하겠습니다. 자, 상침은 여기 단축단을 조금 물고 시작하십니다. 당겨지지 않게끔 해주시고요. 이렇게 안에서 하셔도 되고 바깥쪽에서 하셔도 됩니다. 바깥쪽에서 하면 선이 더 고른데 해리에 똑같은 위치에 재봉이 안 돼 있겠죠. 우리가 이제 컴퓨터가 아니니까. 안에서 하면 요 헤링선은 깨끗하게 나오는데 여기 바깥선이 들쑥날쑥하죠. 그건 어쩔 수 없습니다. 자, 여기서도 여기를 물고 끝내십니다. 이렇게 달리겠죠. 이제 단추 하나 달아주시면 되시겠습니다. 자, 요 부분이, 요 부분이 두꺼워지죠. 같은 원단을 써주니까 어, 색감이 비슷한 원단이 있으면 어, 면 원단도 됩니다. 다른 원단을 써서 얇게 해서 하십시오. 특히 가정용은 기모가 있는데 심지도 발랐지 그게 네 겹 이렇게 되면 힘들거든요. 그래서 기모 원단을 하실 때는 다른 원단을 써서 이 부분이 좀 얇아지게 얄쌍해지게 해서 하시기 바랍니다. 자, 그 다음에 소매 부착하고 밑에 시보리하고 뭐 이런 것들은 우리가 보통의 맨투맨 만드는 식과 동일하기 때문에 별도의 영상은 없겠습니다. 음, 이세가 없는 소매입니다. 그거 유, 유의하시기 바랍니다.